당선이 그렇게 해서 이제 되셨는데, 되실 때 국회의장 준비도 마음속으로는 하고 계셨죠?
그래. 그때는 난 국회의장이라는 게 생각을 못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처음에는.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될 거니까, 어?
예, 예.
후보가 될 거니까. 그러면 그분이 나를 뭘 시킬 것이냐. 내가 뭐 의장을 하겠다, 대표를 하겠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야. 벌써 내가 당선이 딱 되니까 언론에서는 국회의장이다, 아니다, 당대표한다, 뭐 이게 뭐 분분히 갈렸어요.
네.
그러면 내가 뭘 하겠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판이야. 어? 지금 대통령이 그때 박 대표가 나를 당을 끌어서 선거를 치러달라고 하는지 아니면 국회를 맡아달라고 하는지 내가 알 수가 없는 거야. 어? 그렇다 물어볼 수도 없고.
네.
그거 한동안 이렇게 시간이 지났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 야, 의장을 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네가 당을 맡아서 선거를 치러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음.
근데 거의 나하고 가까웠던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내가 당을 맡아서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아무 얘기가 없더라고.
네.
아무 얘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다고 내가 거기 가서 내가 당대표 하겠다고 할 수도 없고, 뭐 한다고 할 수도 없고. 근데 김영환 의원한테 가서, 박 대표는 지금 내가 어떻게 하기를 기대하는지 좀 물어봐라 말이야. 난 내가 그렇다고 물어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알았다고. 그러더니, 김영환 의원이 와가지고 그러더만. 어? 아니, 근데 물어봤대요. 그때. 아니, 저 강채구 의원님은 의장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더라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의장을 할 수밖에 없구나. 어? 그래서, 난 이제 그때 의장을 할 수밖에 없게 된 거야. 근데 나는 뭐, 이게 뭐 기록으로 남으니까 또 무슨 얘기가 남을지 말을지 모르지만 나는 이미 그렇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네.
예상을 했어. 어? 내가 성격이 강하거든.
네.
내가 강하잖아. 성격이 강하고 이성헌이 문제 때문에 박 대표가 한번 대통령 붙어가지고 내가 부탁 싸가지고 대전 내려. 난 그 바람에 당선된 거야. 사실. 어? 그 바람에 그네 아유 가서 1년 전에 안 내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예. 네.
또 떨어질 뻔했어. <laughs> 1년 가서 콕박 붙어가지고서 그때 내 신조가 서울에 일이 있으니까 올 수밖에 없잖아, 가끔. 와서 잠은 내 절대로 안 잔다. 서울서 안 잔단 말이야. 어? 그 밤에 내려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난 이제 의장이 되기로 하고 거기는 이제 황우여가 대표가 된 거야.
네. 아, 그때는 그랬죠.
황우여가 대표가 되고 난 이제 정의화하고 투표를 했지.
예.
투표해서 뭐 내가 이제 거기서 이겨서 이제 의장이 된 거야.
예.
또
근데 의장 되실 때요, 국회에서 투표할 때는 딴 때보다 이 여야 협의가 잘 안 됐었나 봐요. 의장께서 득표하신 걸로는 적게 나오더라고요.
적지. 적지. 그거는 협의가 안 돼서가 아니야.
예. 아, 예.
협의가 안 돼서가 아니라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민주당 애들이 좀 초선이 많잖아.
네. 네.
그리고 저 비례대표는 전부 그 운동권 애들 아니야. 지금 한명숙이 다 시켜가지고, 어? 주로 그렇잖아. 걔들은 나한테 대한 거부가 있었어요. 군인 출신, 하나회, 어?
민정당 출신.
50 출신, 어?
네.
50 출신, 군인, 하나회.
네.
그래서 걔들은 표를 안 찍은 거야. 그러니까 표가 내 적지. 69%로 떴어요.
예, 예.
응? 그거고 걔들이 우리 한나라당 의원들도 조선들이 날 몰라. 내가 다 어? 내 이력만 가지고 보면 어?
잘 모를 수가 있겠군요.
나하고 국회의원을 같이 했던 사람들은 최경환이 얘들도 나하고 같이 국회의원을 한 번도 안 했다니까. 지금 사선 하는 사람들, 이병석, 박병석, 누구야, 사선인 누구죠? 정병국, 어? 심재철, 원철, 얘들만 16대 때 나하고 같이 국회의원 했지. 그 18, 18을, 17, 18을 걸르니까 국회의원을 그렇게 날 잘 몰라.
78년. 아,
그러니까 걔들, 심지어 한나라당인, 아, 정의야, 그 얘기했다니까. 50 출신이 무슨 국회의장 하냐고. 어? 이거 할 때. 그러니까 나를 50 출신, 뭐 하나의 출신, 또 7인에, 아이고, 7인은 그 후에 나왔다.
네.
7인에 그 후에 나왔어.
예.
대통령 선거 때. 그래서 표가, 나는 그럴 줄 알았어. 정우야 표가 58표가 나왔더라. 58표가. 정우야 이름 쓴 표가 58표가 나왔더라니까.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러나. 어? 협조가 잘못 안 된 게 아니라 걔들이 나한테 대해서는 부정적인. 내가 그래서 취임하고 나서 기자회견 할 때, 어? 기자들이 다 그 얘기를 묻더라고, 똑같이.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랬어. 뭐, 내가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이런 설명을 안 하고, 뭐 하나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예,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69점을 맞았는데, 내 끝날 때는 96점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렇게 내 기자회견을 했어요. 글쎄, 근데 난 지금 내가 96점은 안 될지 몰라도 그래도 85점은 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해. 이제 졸업할 때는 말이야. 어?
그때, 예.
요새는 그때 야당 애들은 내가 김대중 대통령 선거대책본부장이니 내가 DJ하고 거기서 장관할 때가 아무도 모르더라고. 전혀 몰라. 그러니까 아니 김대중 정부에서 장관했냐 이거야. 그래 내가 이해찬이하고 같이 했단 말이야. 몰라 그런 걸. 지금 의원들이 팩트를 몰라요. 기자애들도 몰라. 기자애들도 몰라. 정치부 기자라는 사람들도 내가 다 자민련 탈당했다 그러고 공부를 안 해. 팩트를 읽어보질 않아가지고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69% 빠졌다니까.
이제 이거 예. 취임하실 때 기자들이 뭐 이제 물어보고 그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때 언론 인터뷰 중에 하나 보니까 좀 크게 됐던데 취임하실 때 포부가 국회 내에서 어떠한 종류의 싸움도 내가 막겠다. 이걸 표방하셨습니다.
그걸 했지. 그 싸움 때문에 욕 바가지 좀 항상 먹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뭐 날치기니 몸싸움이니 이런 거 다 포괄해서 말씀하신 건가요?
그렇지.
그 재임 기간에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셨다고 보세요?
100% 성공했어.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
아, 그랬나요?
나는 의정사상, 헌정사상 국회의장 공관, 국회의장실을 점거당하지 않은 첫 번째 의장이야.
네. 아,
몰라. 자유당 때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그때는.
네.
그 후에는 내가 국회의원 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의장실이고, 근데 그거는 내가 잘한 것도 좀 선진화법 덕분에 그런 거야. 선진화법 덕분에. 그래서 선진화법을 물론 민주주의의 대의민주주의의 일반적인 원칙에는 맞지 않지만 우리나라 국회에서의 한시적인 법으로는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던 거야.
아, 의장님 또,
그래서 단 한 번, 지금 정야 의장실 점거당했어. 공관을 한 번도 점거당했어. 그때는 노상하면은 저 의원들 공관에 몰래 들어오라 자고 그런 밥에 먹여서 보내고 의장실 와가지고 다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다 그랬어.
네.
그 얘기는 100% 달성한 거야. 단 한 번도 몸싸움하고는 한 적이 없어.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그거는 물론 내가 의장이어서 잘한 거, 글쎄 그것도 있을는지 모르겠어. 그러나 그건 거의 선진화법 덕분이야.
네.
선진화법 덕분이야.
국회 오신.